자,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자, 오늘은 스승의 주일로 우리 렘넌트한테 말씀을 전할 거예요. 세계에서 최고의 학교는 무슨 학교인 줄 알아요? 아멘. 세계 최고의 학교가 무슨 학교라고요? 주일학교. 그러면 선생, 최고의 선생님은 어디에 계실까요? 주일학교에 계시겠죠. 그렇죠? 세계 최고의 학교가 왜 주일학교일까요? 오늘 여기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가르치는 곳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오늘 반드시 알아야 할 성경. 뭘 알아야 된다고요? 성경이 뭐예요?
성경을 거룩한 어, 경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두 글자로 뭐라고 해요? 성경이래요. 알겠죠? 자, 세상에 책이 많지만 구별된 책, 성자는 구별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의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성경은. 그래서 이 성경을 가르쳐주는 선생님이 어떤 선생님? 네, 최고의 선생님이 누구라고요? 성경을 가르쳐주시는 선생님. 성경 말씀을 모르는 선생님은 최고의 선생님이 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오늘 볼까요? 자, 언제부터 그러면 성경을 알아야 될까요? 오늘 여기 말씀에 뭐라 그랬어요? 또 어려서부터, 언제부터? 어려서부터, 다 커서부터일까요? 중학교 들어가서부터일까요? 나는 이제 보자. 우리 여기 막내가 몇 살인가요? 지안이 몇 살이에요? 몇 살? 네 살. 야. 그럼 지안이는 성경을 알아야 될까요? 몰라야 될까요? 알아야 돼요. 왜지요? 어려서부터. 어려서부터 뭘 알아야 돼요? 하나님 말씀 성경을 알아야 돼요. 반드시 성경을 알아야 되는데 어릴 때부터 어릴 때부터 성경을 알아야 돼요. 자, 이 성경은 누구의 말씀이라 그랬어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어떤 지식이냐? 최고의 지식이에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무식한 거하고 사람이 유식한 거하고 따지면 누가 더 똑똑할까요? 하나님이 힘이 없는 거하고 사람이 힘이 엄청 센 거하고 누가 더 셀까요?
우리 지안이, 자, 샛별이, 목사님이 힘이 하나도 없네. 팔씨름 한번 하자. 목사님이 샛별이하고 하면 힘이 하나도 없는데 샛별이하고 목사님하고 팔씨름 하면 누가 이길까요? 샛별이가 이겨요? 샛별이가 엄청 힘이 세져도 목사님이 아무리 힘이 없어도 샛별이한테 질까요? 이길까요? 이기지요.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이 감히 흉내낼 수도 없고 따라갈 수도 없는 지혜와 지식이 담겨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안에는 뭐가 들어있어요? 최고의 지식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다 커서 알면 사람이 최고의 지식을 다 커서 알아가지고 되겠어요? 언제 알아야 될까요? 어려서부터 알아야 이 지식 가지고 쑥쑥 크지요. 그치요? 어려서부터 알아야지. 다 커가지고 이제 내일이면 돌아가실 분이 어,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싶다. 천국만 겨우 가실 거예요. 그런데 어려서부터 알면 요셉처럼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요셉처럼 노예가 돼요? 요셉처럼 마지막에 뭐가 돼요? 총리가 되는 거예요. 세계를 정복하는 그런 사람이 돼요. 전부 그 사람들은 언제부터 성경 알았을까요? 그렇지요. 어려서부터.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아야 세계 최고의 서밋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디서 배울까요? 어릴 때부터 배워야 되는데 어디서 배울까요? 엄마한테서 배우는 게 제일 좋은데 엄마가 잘 못 가르쳐 주니까 어디서 배워요? 교회에서. 교회의 무슨 학교? 그렇지요. 왜 주일학교라 그럴까요? 일주일에 한 번 주일날, 일요일날 열리는 학교. 그래서 주일학교라 그래요. 그럼 주일학교는 여기만 주일학교가 아니야. 요 옆에 중고등부 형아들도 예배드리고 있는데 거기도 그럼 무슨 학교예요? 주일학교야. 다 알고 보면. 우리 대학부 청년부도 예배드리는데 다 주일학교예요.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거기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혜로워지고 똑똑해지는 학교. 뭘로 똑똑해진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 감옥에 가면요, 거기에도 지식이 많아. 감옥에 가면 무슨 지식이 많을까요?
그 과목 안에는요, 선생님들이 많아요. 벌써 도둑질 열 번 해가지고 잡혀오신 선생님, 사기를 한 열 번 쳐가지고 벌써 열 번째 감옥 들어오신 선생님, 그런 선생님한테는 무슨 뭘 배울까요? 사기치고 거짓말하고 도둑질하는 것만 배워요. 잘못하면 그런 학교 가서 배우면 큰일 나요. 그러면 여러분 가는 초등학교에서는 뭐 배울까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아야, 어여, 우유, 으, 이, A, B, C, D, E, F, G. <laughs> 어? 이런 거 배워요. 그런 거는 그냥 상식이야. 그런 거 배운다고 똑똑해지나요? 아니에요. 그런 거는 상식인데 교회에서만 가르쳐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교회에서만 하나님의 말씀 최고 지식을 가르치니까 교회 학교 선생님, 목사님, 교회 학교 선생님, 이런 분들은 어떤, 어떤 분들이에요? 최고의 선생님이에요. 그래서 월급을 못 줘. 왜 못 주는 줄 알아요? 하버드 대학에 가면 거기 선생님들 월급은 일 년에 한 이억 삼억 주나 봐. 근데 여기 우리 주일학교 선생님들한테는 월급을 못 줘. 왜 못 주는 줄 알아요? 줄 수가 없어. 왜냐? 너무 비싸서. 이분들이 가르치는 과목은 돈으로 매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비싸서 그냥 안 받기로 하셨어, 다. 선생님들이 다 돈을 안 받기로 하셨어요. 공짜로 여러분들한테 와서 가르쳐 주는 거예요. 선생님들은 최고의 선생님들이세요. 우리 렘넌트들 선생님들한테 감사합니다 인사하세요. 고맙습니다 인사하세요. 자, 선생님들 다시 얼굴 보고 고마, 감사합니다. 목사님 보고도 인사하세요. Thank you very 감사. <laughs> 예. 자, 그래서 그러면 성경에만 있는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에만 있는 아주 중요한 지식이 있어요. 성경 안에만 있는 지식, 다른 데는 없어요. 다른 데는 이 지식이 안 들어있어요. 성경 안에만 있는 유일한 지식이 뭐냐?
우리 사람에게 구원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려줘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만 우리 사람이 죄에서, 이 사단 마귀에게서 저 지옥에 가지 않도록 빠져나오는 구원의 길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지식이 어디에만 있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안에만 있어요. 우리 렘넌트 여러분, 죄가 뭔 줄 알아요? 죄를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죄는 일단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죄를 가지고 있으면 사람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사람이 마귀가 찾아와요. 죄를 가지고 있으면 누가 찾아온다고요? 마귀가 찾아와요. 죄를 가지고 있으면 어디로 가야 되는 줄 알아요? 지옥으로 가야 돼요. 죄를 가지고 있으면 나에게, 나한테 자꾸 불행한 일이 연결돼서 와요. 어떻게 된다고요? 연결이 돼요. 공일공 팔이삼칠 영육구일. 어, 이거 목사님 번호야. 이거 누르면 누구한테 연결돼요? 맞아요. 목사님한테 여, 그 번호 치면 연결이 돼요. 죄를 가지고 있으면 누구한테 연결된다고요? 자동으로 연결돼요. 자동으로. 마귀야, 마귀야. 내가 막 마귀를 원하지 않는데도 죄를 가지고 있으면 누가 막 자기를 부르는 줄 알고 쫓아와요? 마귀가. 불행이 자꾸만 나에게 찾아와요. 안 좋은 일들이 자꾸만 찾아와요. 슬픈 일, 괴로운 일, 힘든 일, 이런 일들이 계속 찾아와요. 나쁜 일만 계속 찾아와요. 뭘 가지고 있으면? 죄를 가지고 있으면. 이 죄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빨리 씻어내야 돼요. 그치요? 이 죄는 없애버려야 되고요. 죄가 없어져야 누가 못 찾아와요? 마귀가 안 찾아와요. 죄가 없어진 상태를 보고 내가 의로워진다 그래요. 죄가 해결된 모습을 보고 깨끗해진 걸 한 글자로 의라고 해요. 의로워지면 어떻게 된 줄 알아요? 마귀는 못 찾아오고 누가 찾아오시게요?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니까요. 그리고 내가 깨끗해지면 깨끗한 사람만 갈 수 있는 곳 어디요? 천국으로 가게 돼 있어요. 이 엄청난 사실을 국어책에 나올까요? 백과사전에 나올까요? 그런데 안 나와요. 수학책에 나오나?
어디 나와요? 성경책에만 나와요. 하나님의 말씀에만. 그래서 우리 사람이 여기에서 구원받을 수 있도록 이 죄를 해결받고 우리가 깨끗해져서 하나님이 함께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분이 계세요. 그게 누구죠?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 나의 죄를 내가 열심히 앞으로 착한 일 하면 씻어질까요? 안 돼요. 누구만 할 수 있다고요? 죄를 깨끗하게 씻어줄 수 있는 분은 한 분밖에 없어요. 누구밖에 없다고요? 그리스도. 목욕탕에 가면 우리의 때를 밀어주시는 분이 계세요. 누굴까요? 때밀이 아니지. 목사님 때 밀어야 되는데 때밀이 아줌마가 밀면 돼요? 때밀이 아저씨가 계세요. 여탕에 가면 누가 계실까요? 때밀이 아줌마. 근데 그 아줌마가 때를 아무리 잘 밀어줘도 우리의 죄를 밀어줄 수 있어요? 깨끗이 씻어줄 수 없어요. 우리 렘넌트 여러분, 손에 똥 묻으면, 응? 손에 똥 묻었는데 그 손 가지고 그대로 가지고서 아, 그렇게 할 사람 손 들어보세요. 없지요. 그런 사람은 정신병자야. 그치요? 그런 사람은 미친 사람이야. 그치요? 아우 맛있어. 아우 개운해. 그럴까요? 아니야. 정상적인 사람은 이 손에 똥 묻으면 어때요? 아! 저기 앞에 나가면 여러분 놀 때 조심해야 돼. 거기에 동네 개들이 와가지고 자꾸 지뢰를 하나씩 설치하고 가요. 똥지뢰라고. 그거 밟으면 어떻게 돼요? 목사님이 한 번은 모르고 밟았어. 그래가지고 차에 탔는데 차 안에서 이상한 스멜 스멜 음, 개똥 스멜 이 냄새가 올라오는 거야. 놀래가지고 우와 이게 뭐야 했더니 세상에 목사님 발바닥에 조금 전에 이게 이를 보시고 가셨나 봐. 그걸 밟아가지고 얼마나 냄새가 생생한지, 어우 그래가지고 막 다 다 꺼내가지고 물로 씻었는데도 냄새가 안 빠져. 그래서 어떻게 했냐, 저 비누 갖다가 탁 해가지고 그냥 브러쉬 가지고 그냥 막 문대가지고 하니까 그제서야 냄새가 좀 없었는데 차 안에 냄새가 배가지고 그래도 냄새가 나는 것 같아. 어우 얼마나 기분. 그 다음부터 목사님이 어떻게 한 줄 알아요? 인터넷 찾아봤어. 이놈의 개들이 어떻게 하면 똥 싸러 안 올까? 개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뭐지? 찾았더니 개들이 식초 냄새를 그렇게 싫어한다네.
그래서 목사님 사무실에 가면 지금도 식초 이만한 거 두 병 있어요. 개들이 와서 똥 싸면 어떻게 해요? 막 뿌려놓는 거야. 이런 거는 인터넷에 떠요. 그런데 죄는 어떻게 해결할까요? 인터넷에 찾아보세요. 죄 해결하는 방법 안 나와. 나오긴 나오는데 성경 말씀에 이렇게 돼 있다라고 나와요. 불경에 나온다 이렇게 되지 않아요. 어디에 나와요? 하나님의 말씀에만 죄를 깨끗하게 씻는 방법이 나와요. 알겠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오직 그리스도로 우리의 모든 죄가 깨끗하게 해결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예수님 나의 구원자가 되어주세요. 그래서 나의 죄를 다 해결해 주시고, 내가 죄 때문에 마귀한테 시달렸는데 이 마귀의 머리도 박살내 주시고, 나는 이제 지옥 갈, 지옥 가지 않고 하나님 나라 천국으로 가도록 나를 인도해 주세요. 영접하는 기도를 하면 그 순간에 우리의 모든 축복의 문들이 열리고 구원을 받는다고 되어 있어요. 이게 어디에 기록되어 있다고요? 성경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을 언제 알아야 된다고요? 어려서부터. 이 사실을 우리는 뭐 하면 되게 하셨냐? 믿으면 되도록. 믿는 순간 누구의 자녀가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마귀 말을 들으면 누구 자녀가 돼버려요? 마귀 자녀가 돼버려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말씀 안 듣고 마귀 말 듣고 선악과 먹었다가 어떻게 됐어요? 그때부터 죄가 들어오고 마귀한테 붙잡혀가지고 마귀 자녀 되고, 그 자녀는 또 우상숭배하다가 싸우고 네피림이 오고 멸망당하고 이런 일들이 계속 일어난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은 그래서 성경에만 있는 뭘 딱 잡아야 돼요? 성경에만 있는 구원에 이르는 지식, 예수 그리스도, 이거 딱 붙잡고 승리해야 됩니다. 자, 매일 할 일이 있어요. 그래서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자, 오늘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삼 장 십오, 삼 장 십오 절 말씀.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어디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어디에 이른다고요? 구원에 이르는. 무엇에부터 우리가 구원받는 거예요? 죄에서 빠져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똥물 속에 빠져 있으면 밥 맛있겠죠?
똥물 속에서 있으면 잠 잘 오겠죠? 똥물 속에서 공부 열심히 하면 우등생 되지요? 어휴, 어떻게 이렇게 격하게 반응을 보이실까? 근데 똥물보다 더 천만 배는 더 더럽고 지저분한 곳이 어딘 줄 알아요? 죄 속에 있는 거예요. 죄 속 안에는, 죄 속에 있으면 똥물 안에는 누가 가득해요? 꼬물꼬물 구더기들이, 엄청나게 구더기들이 많아요. 죄 속에 있으면 뭐가, 뭐, 뭐가 막 엄청나게 많은 줄 알아요? 귀신, 마귀 이런 것들이 우글우글해요. 알겠어요? 그런데 그 속에서 여러분 밥 잘 먹고 공부 잘해서 좋은 대학 가면 좋겠다. 아니죠. 그래서 거기서 당장 빠져나와야 돼요. 내 힘으로 빠져나와요? 안 빠져 죽고 거기서 헤엄 잘 치고 있으면 되겠지요. 네? 자유형으로 헤엄칠까요? 개형으로 헤엄칠까요? 네? 버터플라이 멋있게 어? 거기서 그렇게 하고 있으면 될까요? 안 되겠다. 나는 김병만처럼 잠수할 거야. 죄 속에서 그러면 큰일 나요. 거기서 무조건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빠져나와야 되는데 우리 힘으로는 못 빠져나와요. 그래서 그걸 누가 가르쳐줘요? 교회 선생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가르쳐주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어려서부터 열심히 배워야 돼요. 그래서 나에게 말씀을 가르쳐주는 선생님에게 이번 주에는 매일매일 해보세요. 선생님한테 전화를 못해도 괜찮아. 대신 혼자서라도 아, 선생님 너무 감사해요 생각하기. 알겠죠? 그리고 자기 선생님 전화번호 알아서 한 번은 전화를 하든지 문자 보내기. 자기 선생님 전화번호 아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이럴 수, 럴수, 럴수, 이럴 수가. 거봐요. 자기 선생님 전화번호 알아야 돼요. 오늘 다 선생님 번호 따세요. 알겠죠? 선생님 이름 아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자기 선생님. 우와. 그래요. 좋아요. 어? 내 이름은 뭐야? 와, 서원성 목사님이요. 목사님 영어 이름도 있어요. 웨스터. 서, 서가 서쪽 할 때 그게 영어로 웨스트예요. One, 하나, one, one. 석자가 원래 돌멩이 석자가 아닌데 재밌으라고 스톤이라고 지었어요. 그래서 West One Stone. 저 뒤에 서, 시온 선생님 이름은 웨스트 쿨. 응? 웨스트 쿨. 나는 West One Stone.
선생님한테 전화해서 전화번호 오늘 다 물어보세요. 여러분 전화번호도 가르쳐주고요. 그렇게 해서 선생님께 감사하기. 알겠죠? 자, 선생님께만 감사하지 말고 선생님과 또 누구에게도 해야 될까요? 부모님에게도. 알겠죠? 감사합니다. 나를 교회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디 보내주셔서? 교회에 보내주셔서요. 그치요? 학교 보내주셔서도 감사하지만, 어디 놀이공, 놀이공, 동원, 놀이동산 이런 데 보내주셔서 감사하지만, 나를 교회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디 보내주셔서? 어, 누구한테 감사하라고요? 부모님께. 그리고 나를 가르쳐주는 선생님에게 감사하기. 알겠죠? 그리고 오늘 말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말씀 외우기. 아, 하나님 말씀은 어릴 때부터 알아야 되는구나. 하나님 말씀 안에는 특히 구원의 길이 들어있구나. 여기서 빠져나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되는 거구나. 이렇게 말씀을, 말씀의, 말씀을 외우고 말씀의 뜻을 생각하기. 알겠죠? 꼭 이거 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 자녀가 되었으니까 하나님 자녀답게 살 수 있도록 하나님 나에게 지혜도 주시고 힘도 주세요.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여러분에게 지혜와 지식이 넘쳐나게 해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어떻다 그랬어요? 사람이 최고로 똑똑한 거하고 하나님이 최고로 무식한 거하고 누가 더 똑똑하다고요? 하나님. 목사님이 운전 못하는 거하고 샛별이가 운전 잘하는 거하고 누가 운전 더 잘할까? 목사님이 훨씬 잘하지. 그치요? 샛별이는 운전을 안 해봤을 거 아니야. 쟤는 운전하려고 그러면 일단 다리가 안다. 그치요? 아직 어려서 다리가 안다. 목사님이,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성령 충만 주시면서 세상에서는 이거는 못 줘요. 지식은 줄 수 있지만 지혜는 못 줘요. 이거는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에요. 지혜로워지고 똑똑해지는 우리 렘넌트들 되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번 한 주간 동안 아, 다른 건 몰라도 어려서부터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게 성경 말씀인데 그걸 가르쳐주는 것이 바로 주일학교요. 그, 거기에서 우리를 가르쳐주는 선생님이 누구라고요? 최고. 자, 우리 선생님들한테 엄지 들어보세요. 선생님 최고! 선생님 최고! 알겠죠? 자, 분방부 하시기 바랍니다.
책 하나 보내래요.
아, 그래?
거기, 예, 거기에 편지도 있대요.
오, 오.
어머니한테 전화 빨리 주세요. 지금.